어, 뭐냐면 그 이집트인들은 사람을 뭐 이게, 이게 약간 시대마다 좀 변화하긴 하는데 내, 내용이 어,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집트인들은 이제 사람을 여러 개의 속성으로 분리해서 이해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매가 한 마리 이제 나온 거 보셨어요?
어. 네네네.
예, 이 주인공 이름이 이제 바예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바예크가 고대 이집트어로 매라는 뜻이에요. 예, 뭐 바이크라고도 읽어도 되고, 예, 바, 뭐 이제 바예크라고 읽어도 되는 그런 이름인데,
아. 아. 사실 어쌔신 크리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거든요.
예, 진짜로 있는 그 단어예요. 고대 이집트어로 매라는 뜻입니다.
아. 코끼리가 등장을 하는 걸로 봐서는 그 알렉산더 대왕이 점령을 할 때 코끼리 때문에 고전을 했지만 결국은 그걸 나중에는 전략으로 사용도 하잖아요. 그 시대 이후에 뭐 그런 모습인가요?
이집트군은 코끼리 썼죠. 아프리카에 있으니까 또.
어, 아니요. 이집트군은 그 코끼리를 그 본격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네.
코끼리를 사냥을 하긴 했지만 군사적 용도로 잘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어.
음, 그러면 알렉산더가 끌고 온 건가요?
그, 그러니까 이, 그 아프리카 쪽에서 아프리카 군대 뭐 예를 들어서 카르타고 이런 데서는 썼는데 이집트에서 본격적으로 코끼리를
네, 네.
아.
군사용으로 쓰진 않았어요. 카르타고에서 주로 썼죠.
아이, 어, 프롤로그부터 잘못된 영, 그 고증을 해왔구만.
잠깐 좀 여기 한번 좀 보시면 어, 상당히 고증이 잘 돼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뭐요?
그 일단 요, 요 파라오죠. 예, 프톨레마이오스 이, 그, 이 사람은 이제 십삼 세, 십삼 세인데 어, 일단 쓰고 있는 머리 그 장식을 보시면 이게 이제 네메스라고 불리는 머리 두건이에요.
네. 네.
실제 파라오들이 어, 거의 일상적으로 가장 자주 썼을 것으로 여겨지는 그 이제 뭐 일종의 머리 뭐 관?
어.
관은 아니죠. 하여튼 어쨌건 이제 그 머리 장식이고,
그리고 약간 낚시 갈 때 이 목 뒤 안 타게 해주는 그런 거 역할하는.
어, 예, 비슷하게 생겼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이 사람이 들고 있는 저 그 뭐죠? 저 지팡이를 한번 봐주세요.
예.
저것도 실제 하는 지팡이입니다. 그러니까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제 우스 혹은 뭐 와스라고 불, 예, 많이 그려져 있어요.
벽화에 많이 그려져 있잖아요, 저거.
그러니까 그 지팡이 끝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아누비스의 형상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세트라는 신의 상징이 또 이렇게 묘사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상징하고 있는 내용은 뭐 통치권, 권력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짜 이제 고증이 잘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목걸이를 보시면 예, 목걸이가 있는데 저거는 실제 하는 유물입니다.
예. 예, 저 목걸이 있어요.
시트 하토르 이우네트라고 하는 그, 어, 세누스레트 이 세라는 파라오의 딸인 이제 공주 무덤에서 출토된 유물인데, 네. 여기
오!
요거, 예, 요거죠.
와!
오.
예, 똑같, 예, 예.
양쪽에 매를.
와.
그 굉장히 다양한 상징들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진짜 정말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인문학은 이제 인간과 관계된 학문이잖아요.
네, 예.
인간과 관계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돈 아니겠습니까? 저거 팔면 어느 정도 나갈까요?
글쎄요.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만약에 저게, 그러니까 저 유물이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뭐 그 유명한 옥션들 있잖아요.
진짜 유물이 저게 만약에. 네.
무슨 뭐 크리스티나 뭐 소더비 이런 데 나오면 어 진짜 천억이 넘을 수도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원화로 치자면 천억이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저건 이제 예.
중요한 접근이라니까 이 접근은.
왜냐하면 그 이집트에 이제 유명한 그 그러니까 이, 누군지 신원이 분명한 어떤 이제 석상들, 이제 커다란 석상들이 어, 옥션에 나오면은 수십억씩 팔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어. 석상만으로, 돌 석상만으로.
예, 예, 예. 근데 예, 근데 예, 이거는 역사성이 분명히 있고
아니, 그러니까 이름이 분명하시 말씀하신 거.
어.
출토된 곳도 분명히 알고 있고 맥락을 확실히 알고 있는 유물이죠.
어. 야.
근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어.
<laughs> 예, 예, 예.
아, 그렇죠. 물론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 이제 그냥 이제 방송 재미를, 예, 예, 예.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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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면 큰일 납니다.
아유, 재밌잖아. 그잖아요. 뭐,
바이크라는 주인공 설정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제 파라오의 수호대라고 불리는 메자이 소속인데 프톨레마이오스한테는 충성을 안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네. 아.
그러니까 정, 정확하게 무슨 그만둔 건지. 근데 메자이라는 그 칭호를 계속해서 달고서 게임 내에서 이제 등장을 하는 걸 봐서는 뭔가 아직까지 끈은 이어지고 있고, 아버지도 메자이였다.
어. 아. 아.
아들인 너도, 아들이 이제 잠깐 등장을 하죠. 근데 아들인 너도 이제 용감한 메자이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봐서는 아직까지 현재 메자이로 계속해서 끝까지 활동을 하게 되죠.
근데 프톨레마이오스를 위해서는 싸우지 않는다.
네, 나는 지금 파라오에겐 충성하지 않는다 라는 대사가 이제 중간에 나오죠.
음.
게임 중간에.
사실 이제 메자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유서가 깊은 그 이름이에요.
네. 네.
실제 이집트 역사 속에서 메자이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시기는 고왕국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피라미드가 만들어지던 시기예요. 그러니까 요 시기로부터 약 한 이천 년 정도 전 시대.
어. 여기는 뭐 한 칸 건너면 이천 년이야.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이런 어떤 어떤 조직의 이름이 아니라 어떤 인구 집단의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민족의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누비아 지역 동부 사막 지역에서 아마 주로 이제 살던 유목민들을 칭하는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집, 이 인구 집단들이 나일강, 그러니까 누비아 지역이죠. 나일강변으로 살짝 들어와요. 자, 독특한 형태의 그 무덤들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문화를 이제 pan grave culture라고 불러요.
어.
Pan grave culture는 약간 이제 무덤이 이렇게 조금 작은 규모로 동그랗게 만들어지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동그란 무덤의 문화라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제 그 이렇게 부르는데, 신왕국 시대가 되면 이 사람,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 사람들이 그 이집트에 들어와서 그 이집트 파라오가 자신들의 적과 싸울 때 일종의 뭐 용병으로 활동을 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아마 특수부대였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신왕국 시대가 되면, 그러니까 완전히 이집트가 이제 그 이제 통일이 되면 그 이제 뭐 사실은 이집트 내에서 싸울 세력이 없, 싸울 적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그 신왕국 시대부터는 일종의 그 내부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 병력처럼 운영이 돼요. 근데 이 시기가 되면 이제 더 이상 어떤 인구 집단을 칭하는 표현이 아니라 그 어떤 특수한 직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을 그 칭하는 어, 호칭이 되죠.
음.
메자이라는 이름이.
네. 그 원래 이 민족은 그러면 약간 전투에 특화된 민족이었나요?
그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시기가 되면 그 민족의 어떤 특유한 그 문화는 사실은 없어져요. 신왕국 시대가 되면.
아.
그러니까 이름만 남은 거죠. 근데 아마도 초창기에 이 사람들이 이집트에 용병으로 들어올 때는 어, 아마 이제 전투에 특화된 그 상태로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원래 누비아인은 아프리카 흑인들이잖아요.
음.
예.
근데 거기가 지금 남수단인데, 아, 근데 이때 되면 인종적으로는 이제 없어져 이름만 남았다 이 말씀이죠.
어.
예, 그렇죠. 신왕국 시대가 되면.
아, 아.
근데 또 이게 그 이집트에서는 그 그러니까 이집트 쪽 시각에서 보면 이 누비아 누비아 지역, 그러니까 이제 강변에 그냥 정주해서 살던 사람들과 이 유목민들을 구분해서 불러요. 그러니까 이 강에 살던 누비아인들은 뭐 네헤시 이렇게 부르고 유목민들을 이제 메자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정주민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폭력적이고 아마
근데 확실히 유목민이 이 전투엔 세요.
예.
근데 나중에 보면은 Black Pharaoh라고 누비아인들이 아예 점령을 해요.
어.
그러니까 그때쯤 되면 이집트인들이 싸움을 게 잘 사는 나라 애들의 문제가 어느 정도 잘 살게 되면 군대를 안 가.
아. 아.
그 용병한테 맡겨.
그치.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걔들이 물러가도 안 싸워.
아.
참 그게 나라가 망할 때 보면은 세상은 이렇게 가만둬도 이게 역전이 되는데 부유해져서 남한테 한번 맡기기 시작하면 나라가 망하든 되찾든 안 싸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게 그 다음부터 이집트 군대가 전쟁을 못해요.
아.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몇 가지 이제 아마 고증 오류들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보시면 지금 저 앞에 있는 저 상이 두 개 서 있잖아요.
아. 네네.
딱 보기에는 아마 이제 호루스나 혹은 예, 이게 뭐 아니면 이제 매의 모양을 하고 있는 뭐, 뭐, 몬트나 뭐 이런 신일 것 같은데, 그런데 이집트에서 신상이 저와 같이 거대한 규모로 만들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호루스, 아누비스. 네. 아.
거대한 규모로 만들어지는 이 석상들은 대부분 다 파라오상입니다. 예.
아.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어, 상당히 심각한 고증 오류가 예, 나타나죠.
어? 어떤 거죠?
어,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이 지역이 지금 시와잖아요.
네.
시와에는 신왕국 시대의 신전이 지어진 적이 없어요.
아.
이거보다 후대의 이제 신전들이나 어떤 이제 그 구조물들만 만들어지는데, 어, 지금 이제 여기에서 아마 이제 보시다 보면은 등장하는 왕의 이름들이 있거든요.
네네.
전부 다 신왕국 시대 왕들이에요. 이 저쪽 그 오른쪽에 있는 파라오상 이 팔에 있는 글자를 보시면 거기에 이제 메네 케페르 라라고 쓰여져 있어요.
네. 네.
저 타, 저 타원.
에?
예?
저기 팔에 여기 이름 있는 거 말이죠.
예, 예, 팔에 이제
아, 저 도장 찍혀 있는 거?
아, 저 문, 그냥 문신.
예, 예, 그, 예, 저게 이제 그 타원형 그 프레임 안에 쓰여져 있잖아요.
예, 예. 예.
네네.
저 타원형 프레임을 이제 카르투시라고 하는데 왕의 이름을 쓰는 형식들 중에 하나예요.
아. 아.
근데 거기에 쓰여져 있는 이름이 이제 메네 케페르 라라는 이름인데, 저 케페르 있죠. 아까 마-, 말씀드렸던 그, 예, 그 글자로도 쓰여요.
아, 풍뎅이.
케페르라고 쓰여요. 보이, 보이시죠? 근데 저 이름은 이제 투트모스 삼 세라는 파라오의 그 즉위명이에요.
아.
그러니까 신왕국 시대 십팔 왕조 시대의 파라오죠.
아.
메메 케페르 라라고 그러셨는데 어디까지가 멤, 네.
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일단은 그 저, 저 동그라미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저 동그라미가 라예요.
라, 어.
태양이니까. 예.
근데 고대 이집트인들은 신의 이름을 가장 앞에다가 써요. 이렇게 도치시켜가지고 써요.
아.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뒤에 와야 되는데 가장 앞에다가 지금 써놨죠.
아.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글자가 근데 한 일자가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줄기들이 이렇게 위로 나와 있을
한일자. 어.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보통은 이제 맨이라고 읽어요. 맨. 맨이라고 있는 글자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케프리, 케프르, 케, 어? 케페르, 케피, 케페르나 케페리라고 읽을 수 있는 글자인데 그래서 이걸 합하면 이제 맨, 맨 케페르 라인데 이제 중간에다가 좀 자연스럽게 모음을 집어넣어서 맨의 케페르 라라고도 읽을 수 있는 거죠. 뜻은 어, 태양의 나타남은 영속된다 뭐 이런 뜻입니다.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그럼 저희 기둥에 써 있는 것도 그냥 데코가 아니고, 예.
아, 아니요. 근데 기둥에 써 있는 거는 사실은 어, 정상적인 문자는 아니에요.
네. 에이, 뭐 이러지.
뭐 예를 들면 저 왕의 없는 문자를 써놨거나 뭐 이러면 문제가
아, 그렇죠,
그렇죠.
있지.
그렇죠.
예.
고증, 심각한 고증의 문제인 거지.
음.
근데 어. 근데 이제 조금 <laughs> 더 보시죠. 조금 더 이제 아주 예, 아주 희한한 오류가 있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그, 예, 그게 뭐냐면 이제 보시면 잠깐 정지해 주세요. 예, 여기 보시면 또 다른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뭐냐면 그 파라오 상에는 투트모스 삼 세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파라오가 앉아있는 이 의자에는 다른 왕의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네. 아.
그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이름을 다섯 개 갖고 있었어요. 출생명, 그러니까 태어날 때 갖는 이름, 그다음에 이제 즉위명, 이제 왕이 될 때 갖게 되는 공식적인 이름, 그리고 그 이외에도 호루스 이름, 황금의 호루스 이름, 두 땅의 여주인 이름, 이렇게 다섯 개 이름을 갖고 있었어요.
아, 네네. 네네네. 아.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는 뭐 람세스나 투탕카멘 이런 이름들은 대부분 다 출생명이에요.
아.
그 투트모스 삼 세도 이제 투트모스라는 출생명 갖고 있었고, 근데 여기에 지금 이제 저 주인공 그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 사각형의 프레임이 있죠.
어. 네. 네.
그리고 그 프레임 위에 그 매가 한 명, 매가 한 마리 앉아 있어요.
네.
저것은 이제 호루스 이름을 쓰는 방식이에요.
어.
여기에 쓰여져 있는 저 호루스의 이름은 메렌프타라고 하는 파라오의 호루스 이름이에요.
어.
카나크트 카엠 마트라는 이름인데, 예, 예, 아, 예.
<laughs> 어찌, 어째서?
근데
나 지금 방금 약간 이 회사 사람들 불쌍해졌어.
어,
<laughs> 이걸 이렇게 검증당할 거라고 생각 못했을 거야.
이렇게까지 심지어 삼 년 전 타이틀인데. <laughs>
그 저 메렌프타는 그 아마 이제 제일 잘 아시는 파라오인 람세스 이 세의 아들이에요. 바로 다음 왕이에요.
어.
근데 아무튼 투트모스 삼 세와는 대략 한 그 시간적으로 한 이백 년 정도 차이가 나는 후대의 파라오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약간 잘려 있는데 그 저 호루스 이름 바로 옆에 또 아까 말씀드렸던 카르투시가 이렇게 쓰여져 있죠.
네.
메렌프타의 즉위명이 쓰여져 있어요. 예.
근데 이거 왕 이름이 여러 가지인 건 저기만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그렇죠.
우리나라는 왕 이름이 여러 가지인 게 아니라 원래 뭐 비슷하죠.
그러니까 뭐 아명, 뭐 호, 뭐.
아명 있고 저기 자 있고 호 뭐 이렇게 이름 여러 개 쓰니까.
예. 그 세계적으로 다 비슷한가 봐요. 왜 근데 이름을 복잡하게 여러 개를 써요?
근데 이집트에서 그렇게 하는 거랑 우리나라 그렇게 하는 건 좀 다르죠. 우리는 일반 그러니까 양반들이 다 그렇게 쓰지.
어.
아명 쓰고 자 쓰고 뭐 이름 쓰고 호 이렇게 하는데 저긴 좀 다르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이제 그 투트모스 뭐 삼 세, 뭐 일 세, 이 세, 삼 세가 있으면 일 세, 이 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람세스도 일 세부터 십일 세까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출생명은 다 똑같아요.
네.
람세스예요. 근데 이제 즉위명이나 다른 이름들은 다 다르죠.
아. 아.
그래서 그 이름을 보고 이제 순서대로 일 세, 이 세, 삼 세를 붙인 거예요, 현대 학자들이.
네네네.
그러니까 예, 뭐 그렇습니다.
어.
맨 처음에 시작을 시와라는 이 지역에서
예.
도시예요?
시작하는데
어.
이, 예, 시와라는 지역은 굉장히 특이한 지역이에요.
실제 있는
고대, 그러니까 이집트 전체에서 뭐 가장 뭐 고립된 지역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실제 지금도 시와, 이게 오아시스 지역인데 그 이집트보다는 리비아에 더 가까운 지역이고, 이집트 카이로에서 가려면 차로 한 열 시간 정도 가셔야 돼요.
네네. 아. 어.
그리고 이집트 역사 속에서도 그 상당히 후대부터 사람들이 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뭐 말기 시대, 그러니까 기원전 한 육백 년대부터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시기가 되면, 이 프톨레마이오스 시대가 되면 예, 많이 이제 개발이 돼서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살기 시작하는 지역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시와라는 도시를 선택한 거는 이거 정말 제가 사진이랑 보니까 그래서 묘사한 거랑 정말 비슷한데, 여기가 알렉산더가 죽을 때 자기를 묻어달라고 뜬금없이 여기다 묻어달라고 그래요.
네. 어. 네. 아.
시와에다가. 여기 테마로 알렉산더 무덤이 나오는데 알렉산더에서 되게 중요한 테마예요, 사실은.
어.
원래 마케도니아 사람은 화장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부하들은 다 고향으로 가서 묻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저씨가 뜬금없이 저기다 묻어달라고 그런 거야.
어.
근데 아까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고립된 지역에 있는 어떤 오아시스 도시여서 당시 이 차 대전 때 독일군도 저기 주둔했었는데 파라다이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꼭 아름다워서 파라, 물론 아름답기도 하겠지만 사막 속에서 이런 딱 섬처럼 이런 데가 있으니까 더 파라다이스 같잖아요. 근데 이게 알렉산더라는 인간이 <laughs> 저기서 자기가 무슨 아몬 신의 아들이라고 신탁을 받았다 이런 말도 하는데, 알렉산더는 굉장히 선구적인 걸 많이 했거든.
네.
그러니까 선구적인 걸 하다 보니까 이게 왜 독재자가 고독하다는 말도 있지만 선구자도 고독해요. 그런 면에 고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뭔가 사막 속에 섬 같은 곳, 저런 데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아. 아.
예, 그 여기를 잠깐 보시면 여기 이제 기둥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두 종류가 나타나는데 그 이제 좌측에 하나 두 개는 끝 이렇게 약간 좀 갈라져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여기 하나는 이제 이렇게 곡선으로 올라가죠.
네.
저게 이제 좌측에 있는 갈라져 있는 저 기둥머리는 그 이집트에서 연꽃을 상징하고요.
아.
그 다음에 저, 저 이렇게 그냥 곡선으로 올라가는 부드러운 형태의 기둥머리는 파피루스를 상징합니다.
오. 어.
그런데 연꽃은 이집트에서 상이집트를 상징하고 또 파피루스는 하이집트를 상징해요.
어. 어. 상이집트는 뭐고 하이집트는 뭐예요?
예, 그게 되게 중요한 이집트 문명을 이야기해서 중요한 키워드인데, 이 하이집트는 그 오히려 이집트 북쪽에 있어요.
네.
상이집트가 남쪽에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그 하이집트는 나일강의 하류, 하류 지역에 있는 이집트이기 때문에 하이집트라 부르고, 상이집트는 상대적으로 상류에 있는 이집트라 상이집트라 불러요.
네네네. 아. 아. 나일강이 북으로 흐르는군요.
예, 남에서 북으로 흐르죠.
아. 그러면 저 아래가 지중해인 거예요?
그 예, 그렇죠.
어.
파란색으로 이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지중해죠.
어.
그리고 이제 알렉산드리아는 저 지도에서 가장 오른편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가장 오른편에 이제 알렉산드리아의 약간 모양도 지금 약간 묘사가 되어 있어요.
어.
알렉산드리아의 그 이제 저기 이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죠? 이렇게 예, 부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부두 모양으로 이렇게 좀 인공적인 도시
네.
예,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의 모양을 약간 지도에 표현을 해놨어요.
모양이 있는 거죠. 예.
예.
물론 이제 축척은 맞지 않겠지만 어, 그리고 이제 상이집트는 저것보다 더 남쪽에, 그러니까 더 이제 지도가 짤, 지도 바깥으로, 예, 위쪽으로 이렇게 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위쪽으로. 네.
그 시...
와, 저 아까 나왔던 그 삼각주, 완전 녹색의 땅.
삼각주죠. 예, 예, 삼각주예요.
응? 거기가.
예, 그러니까 나일강이 흐르다가 지금 그 멤피스, 뭐 지금의 현대 카이로 정도 어, 지역이 되면 이제 그 여러 개의 지류로 갈라서 흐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삼각주가 형성이 되죠.
어.
그리고 보통은 원래 이제 요 시기 이전 시대, 그러니까 주로 이제 람세스나 투탕카멘이 활약하던 신왕국 시대는 이보다 남쪽이 더 중심지였어요. 근데 이제 알렉산드로스가 이집트에 오면서 알렉산드리아를 세우죠.
아,
해안가에. 그러면서 이제 중심이 조금 더 북쪽으로 이제 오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하이집트 쪽으로 가게 되는군요.
예.
어. 이제, 이제 드디어 됐다. 스핑크스 코에다가 나폴레옹이 코 쐈다라는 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그거는 루머입니다.
아, 루머는
예, 예. 왜냐하면은 나폴레옹이 그 이집트에 도착하기 이전에 이제 스핑크스를 묘사한 기록들을 봐도 코가 예, 망가져 있어요.
코가 떨어졌군요. 아,
그리고 그렇게 가까이서 전투를 안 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 나폴레옹이 이제 그, 그 당시 이제 이집트에 이제 이집트 원정을 가서 그 당시 이집트를 지배하고 있던 맘룩군이랑 이제 전투를 벌이는데,
네,
전투를 벌이던 장소 이름이 이제 엠바베 평원이에요.
네,
근데 그 스핑크스가 있는 기자 지역이죠.
아,
기자랑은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그 날씨가 좋았다면 피라미드가 보이기는 보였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스핑크스 코를 맞출 정도로 가깝지 않아요.
십 킬로미터면 뭐 미사일이죠.
예.
예. 이집트 하면 미라 이 생각 많이 하잖아요.
예, 발견이 되고요.
근데 그 미라가 만들어진 거예요? 아니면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묻었는데 어떤 자연 조건에 의해서 미라가 된 것인지.
아니, 어, 예, 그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애초에 이집트는 그 되게 건조한 지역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문명이 탄생하기 직전 시대 혹은 문명 초창기 시대 때는 사막에다가 그냥 땅을 파가지고 사람 묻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묻자마자 건조가 시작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시신이 썩기 이전에 다 건조가 돼버리는 거죠. 자연적인 미라가 만들어졌어요.
아.
근데 이제 이것보다 이제 후대가 되면은 무덤을 만들잖아요.
오.
무덤을 만든다는 거는 한 측면에서 보자면 시신과 이 지표면이 실제로 맞닿지 않게 되는 거예요.
네.
돌로 만들고 관 만들고 이러면 이제 땅이랑 시신이랑 안 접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시신이 썩어요.
아.
예.
어, 오히려 그게 문제였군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인공적으로 시신을 이제 썩기 전에 건조시키는 방식을 도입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이집트 사람들의 이, 어, 이 뭔가 이 사생관, 뭔가 인간관 같은 걸 보면 죽고 나서도 시신이 형태를 유지하고 그 보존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영원히 살아날 수가 있어요.
아. 아, 영원히 살아가려면 미라 상태가 돼야 되는군요.
어, 뭐냐면 그 이집트인들은 사람을 뭐 이게, 이게 약간 시대마다 좀 변화하긴 하는데 내, 내용이 어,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집트인들은 이제 사람을 여러 개의 속성으로 분리해서 이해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신, 그러니까 신체가 있고, 그다음에 뭐 카, 바, 그다음에 뭐 그림자, 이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사람을 구성하는 속성인데, 뭐 딴 거 다 이제 빼놓고 시신과 카와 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어. 어.
어, 사람이 죽으면 시신은 땅에 남고, 그리고 영혼, 이게 바, 바라고 불리는 영혼은 이제 저승으로 가요.
응. 어. 어.
근데 이제 카라고 하는 게 남아 있어요. 카도 영혼의 일종인데 바랑은 조금 달라서 이 카는 그 사람의 본질을 뜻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카는 지상에서 시신과 함께 있어요.
어.
약간 시신에서 떨어져 가지고 돌아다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카를 담는 그릇이 있어야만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어요.
어. 아.
예, 그 그릇으로서 미이라를 쓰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카가 없어지면 바도 이제 그냥 끝장나거든요. 이 카를 살리는 게 중요해요.
아. 아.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 카를 위해서 이제 뭐 제사도 지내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어떤 의식들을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만약에 이 미이라가 없을 경우를 대비해서 또 한 가지 방비책을 마련하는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형상을 닮은 상을 만드는 거죠.
어. 아. 여왕의 방에 있던 아- 뭐 그런 아까 아.
어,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그런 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보통 사람들, 왕이 아닌 사람들은 이제 어, 그건 아니고요.
조그맣게도 만드는 그건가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상을 만들어서 그 상을 이제 신전 같은 데다가 봉헌을 해놔요.
어.
그러면은 이제 신전에서 제사를 지내니까 거기서 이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얻어 먹으면서 카가 어쨌건 버틸 수 있게끔 되는 거죠.
어. 카가 거기서 머문다. 아. 아, 나 진짜 엄청 유익한데?
이제 그런,
큰부터 시작해가지고 카바, 오.
예, 그런 어떤 그, 그 이집트인들은 어떤 사유를 갖고 있었어요.
그럼 임 박사님, 미라를 만드는 문명이 있고요. 미라를 안 만들고 썩게 흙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문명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크게 보면 비슷하고 자르게 이렇게 나눠 보면 다른데, 이건 말을 잘못하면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
뭐가 다르냐 이런 분도 계신데, 사람이 죽어서 무언가에 대한 어떤 욕망이나 이런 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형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습한 지역은 오히려 썩어야 되는 거야. 그게 정상이거든요.
아, 어,
너무 무리한 짓은 안 하거든. 근데 그 우리나라나 이런 데 일본 같은 데 보면은 집 안에 묻어.
아,
왜냐하면 헤어진다는 건 슬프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집 안에 묻어. <laughs> 이러다 보니 같이 죽어.
아,
그러면 이제 밖에다 묻어요. 근데 가까이 묻어요.
어, 어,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마을 밖에 묻고 점점 산에다 묻게 돼요.
아, 아,
그러니까 그게 가까이 두고 싶은 마음과 살아, 우리가 그 살아야 되는 거에 관련성이죠.
네네네.
근데 이집트하고 달라서 보통 우리나라 땅은 썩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살리는 게 아니라 잘 썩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아.
이집트는 이게 미라가 되더라도 별로 피해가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만약에 가까이 했다 그렇게 했다가는 오히려 산 사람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근데 요거는 일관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신분이 나눠지고 이러면 뭔가 또 <laughs> 영원히 살고 싶은 욕구가 막 생겨요.
네. 아, 아,
아이가 죽었을 때 아이를 데리고 끝까지 있은 부모의 마음과 내가 부유하게 살다 보니까 죽어서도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은 또 별개고, 그런 것들이 상으로 나오고 뭐로 나오고 뭐로 나오는데, 그리고 순장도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 이게 또 그러다 보면 장례의식에서 특별해야 돼.
어, 아, 음,
예를 들면 화장은 인도 같은 데서 나무가 굉장히 귀하거든요.
어,
그리고 사람 하나 태우려면 어마어마하게 써야 돼요.
어,
그러면 이건 특별한 사람들의 나는 비싼 거죠.
아, 화장은 특별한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기고, 어떻게 보면 피라미드 같은 것도 또 그런 거의 표현일 수도 있죠.
어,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 어떤 가치 있고 싶은 마음, 내가 남들하고 다르다는 마음, 이런 것들이 그 문화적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